눈의 여왕 아우 판기교수 뿡! 아, 사람 살려 개꾸작.
어느 마을에 카이와 게르다라는 소년과 소녀가 살았어요. 두 사람은 둘도 없는 친구였지요. 할머니는 카이와 게르다에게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눈의 여왕은 눈부시게 아름답지만 뽀뽀를 하면 모든 것을 얼려버리고 모든 기억도 빼앗아 버린단다. 할머니의 이야기에 두 사람은 눈의 여왕을 상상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카이가 공원에서 눈썰매를 탈 때였어요. 하얀 옷을 입은 아름다운 여자가 나타나서 카이를 데리고 멀리 떠났어요. 카이, 나는 눈의 여왕이야. 널 데리러 왔어. 눈의 여왕이 카이의 이마에 입을 맞추자 카이의 몸은 꽁꽁 얼고 모든 기억도 잃어버렸어요. 게르다는 카이를 찾아 먼 여행을 나섰어요. 추위에 몸은 꽁꽁 얼고 발도 무척 시렸어요. 그때 숲에서 까마귀가 나타나 말했어요. 얼마 전 공주가 어떤 소년을 데리고 와서 결혼을 했어. 혹시 그 아이일지도 모르니 가볼래? 까마귀의 말에 게르다는 공주가 사는 성으로 갔어요. 게르다는 밤이 되자 몰래 공주의 방에 들어가 소년을 깨웠어요. 카이, 내가 왔어. 하지만 달빛에 비친 소년은 카이가 아니었어요. 게르다는 공주와 소년에게 사과를 하고 그간의 사정을 말했어요. 황금 마차를 줄 테니 타고 가렴. 친구를 꼭 찾길 바랄게. 게르다는 황금 마차를 타고 집을 가다가 도둑떼를 만났어요. <laughs> 꼬마 숙녀를 노예로 만들까? 그때 대장의 딸이 말했어요. 그 아이는 건들지 마. 나랑 친구할 거야. 그날 밤 게르다는 대장의 딸과 함께 도란도란 카이에 대한 이야기를 하며 우정을 나누었어요. 다음날 산비둘기가 날라와 게르다에게 카이가 눈의 여왕에게 잡혀갔다고 말해주었어요. 그러자 대장의 딸은 게르다에게 순록을 내어주며 말했어요.
눈의 나라는 온통 눈과 얼음뿐이야. 이 순록이 도움이 될 거야. 순록은 게르다를 요술 할머니의 집에 데려다 주었어요. 오늘은 하루 쉬도록 하렴. 내일부터는 너 혼자서 카이를 구하러 가야 한단다. 그곳은 아무도 들어갈 수 없거든. 게르다는 요술 할머니의 배려로 따뜻한 곳에서 오랜만에 푹 쉬었어요. 게르다는 혼자서 눈의 나라에 들어갔어요. 매서운 바람이 게르다의 몸을 파고들었어요. 그런데 얼음성에 거의 다다를 무렵 커다란 눈송이들이 무서운 모습의 병사들로 변해 게르다를 공격하기 시작했어요. 얼음성을 지키는 병사들이었던 거예요. 게르다는 무릎을 꿇고 기도했어요. 카이를 제발 만나게 해주세요. 그러자 갑자기 게르다의 입김이 천사들로 변했어요. 천사들은 얼음성의 병사들을 모두 잠재워 버렸어요. 게르다는 용기를 내어 천천히 얼음성으로 향했어요. 성 안은 온통 얼음으로 둘러싸여 있었어요. 게르다는 그곳에서 카이를 발견했어요. 카이는 바닥에 얼음 조각을 맞추고 있었어요. 하지만 창백하고 하얀 얼굴이 마치 얼음 인형 같았어요. 카이, 내가 왔어. 게르다가 달려갔지만 카이는 계속 얼음 조각만 맞추었어요. 게르다는 슬퍼서 뜨거운 눈물을 뚝, 뚝 흘렸어요. 그런데 눈물이 카이의 손등에 닿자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왔어요. 게르다의 눈물이 잃어버린 카이의 기억을 되찾아 준 거예요. 카이와 게르다는 얼음성을 빠져나와 다시 고향으로 돌아왔어요. 고향은 달라질 것이 하나도 없었어요. 카이와 게르다만 멋진 청년과 숙녀가 되어 있었을 뿐이었지요. 둘의 사랑과 우정은 그 뒤로도 계속되었답니다. 어떤 이야기였을까요? 어느 날 저녁 카이와 게르다는 할머니께 눈의 여왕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눈의 여왕이 카이를 얼음성으로 데려갔어요.
이 사실을 알게 된 게르다는 카이를 찾아서 길을 떠났어요. 온갖 역경을 이겨내며 카이를 찾아 헤매던 게르다는 마침내 눈의 여왕의 얼음성에 들어갔어요. 하지만 눈의 여왕의 병사들에게 둘러싸여 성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자 카이를 향한 게르다의 사랑이 힘이 천사를 불러 여왕의 병사들을 무찌르고 마침내 게르다는 카이를 만났어요. 게르다의 뜨거운 눈물이 얼음 인형 같던 카이의 손등에 떨어지자 카이는 예전의 모습을 되찾고 두 사람은 고향집으로 돌아와요. 이 작품은 사라져버린 친구를 찾기 위해 힘들고 어려운 길을 떠나는 게르다의 순수한 마음을 통해 우정을 깨우쳐주는 이야기랍니다. 우리 눈의 여왕을 만든 그리고 책을 쓴 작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한스 크리스티안 안데르센이라는 작가분이에요. 이분은 덴마크라는 나라에서 태어나셨고 동화 작가이자 소설가로 덴마크 오덴세에서 태어났어요. 14살 때 코펜하겐으로 떠난 뒤에 그곳에서 대학교를 졸업했고 안데르센이 쓴 즉흥시인이 독일에서 호평을 받으며 큰 인기를 끌고 안데르센의 이름이 유럽 전체에 알려졌어요. 뭐라고요? 한스 크리스티안 안데르센. 같은 해에 내놓은 최초의 동화집은 동화 작가로서의 출발점이 되었고 동화 창작은 200편 이상 엄청 많았대요. 안데르센이 지은 작품으로는 그림 없는 그림책, 인어공주, 미운 아기오리, 성냥팔이 소녀, 벌거숭이 임금님 등이었어요. 눈의 여왕의 여름별장 라플란드. 라플란드는 스칸디나비아의 북부 지역으로 핀란드와 노르웨이, 스웨덴, 러시아 일부를 포함하는 유럽의 가장 북쪽 끝 지역을 가리키는 곳이래요. 라플란드라는 지명은 바로 라프족의 땅이래요. 또한 사품이라고도 하는데 이는 라프족 스스로가 자신들을 사미라고 부르는 데에서 비롯된 것이래요. 이곳에는 눈이 1년에 9개월 동안 내리고 1월 달에는 해를 볼 수 없는 시간이 하루에 고작 두세 시간이고 반면에 여름이라고 할 수 있는 7, 8월에는 해가 지지 않아요. 그리고 북극권의 중심 도시이자 라플란드의 수도로 불리는 핀란드의 로바니에미에 있는 산타클로스 마을, 그리고 스웨덴의 노르보텐주에 있는 라포니안 지역은 세계적인 관광지로 많은 사람들이 찾아온대요. 이야기 끝. 여러분 안녕.